네, 99년식 프라이드 차량이 또 아시아 시트 입고를 했습니다. 요거는 지금 썬팅이 너무 다 날라가서 썬팅까지 작업을 할 겁니다. 썬팅 15%짜리로 축구면 열선 거기까지 할 거고요. 요거는 시트를 또 이렇게 개조를 했습니다. 개조를 해서 1열 시트 바꿔달라고 하네요. 뭐 헤드레스트도 그랜저 TG께 들어가 있습니다. 예, 요거를 1열만 시트 바꾸신다고 하네요. 이렇게 베이지 색상으로 1열만 맞춰서 해드릴 거고요. 열선이 고장났다고 그래서 열선까지 수리해 드릴 겁니다. 자, 프라이드 시트 한번 이쁘게 만들어 볼게요. 네, 프라이드 차량이 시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야, 이거 기아 마크 보십시오. 이거 기아 마크. 옛날에 이거 공업사 마크입니다. 굴뚝 연기고요. 어저께 썬팅이 안 돼 있었잖아요. 썬팅을 하니까 차가 이렇게 좀 살아납니다. 살아나죠, 차가. 시트는 이제 젠쿱 시트 장착을 하셔서 이렇게 개조를 해드렸습니다. 열선 시트가 없어서 열선까지 장착해 드렸고요. 이건 기름만 먹고 가는 차입니다. 조금 아쉬운 게 이 휠베이스 타이어가 너무 아쉬워요. 조금 더 높여도 좀 큰 걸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 12인치 타이어를 꽂아놔서 차가 굉장히 낮아 보여요. 한 15인치 정도는 끼어야 차가 좀 올라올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예, restore를 진행을 해서 차를 또 완성을 했습니다. 기아 프라이드. 웬만한 우리 직원들 나이보다 많아요. 얘가 한 30년 된 거라. 그래도 오토매틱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토기아 돼 있고요. 되게 단순합니다. 얘는 그냥 시동만 걸고 기름이 거의 안 먹어요. 오토바이 수준입니다, 거의. 시트 완성이 됐습니다. 고맙습니다.